자, 우선 알테오젠의 주가가 7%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최근에 제가 방송해드렸죠. 그죠? 위험하다는 말씀을 좀 드렸었고 앞으로 이런 패턴으로 이런 안에서 움직일 거라 해드렸는데 정말로 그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제가 당시에 그어드렸던 추세선이 그대로 있죠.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언제 매수할지도 보여요. 자, 일단 많은 사람들이 지금 알테오젠 너무 불안합니다. 너무 불안해요. 그리고 추가 매수도 해봤는데 올라가질 않으니까 지금 그게 뭐예요? 첫 번째 공포가 두 번째 공포로 확장이 되면서 사람들이 이제는 너도 나도 먼저 탈출을 하려 그래요. 그 물량이 중요한 겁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너도 나도 탈출을 한다라고 한다면 사실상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세력이 한 번에 모든 물량 팔지 못하거든요. 그게 무슨 말이냐? 내가 예를 들어서 주식을 매집을 하기 시작해요. 이게 정말 여러분 꼭 아셔야 되는 내용 중 하나인데, 예를 들어서 자본이 1,000억 원짜리 세력이 있어요. 1,000억 원을 가지고 주식을 매집을 하는데, 그러면 이 10,000원짜리 평단가 10,000원짜리 주식을 약 1,000만 주가량을 매집을 할 수 있겠죠. 그죠? 그런데 매집을 엄청나게 해. 1,000만 주를 매집을 했어. 주가를 원하는 가격까지 올려놨어. 목표 주가 갖고 팔아 넘기기 시작해. 근데 이걸 한 번에 팔기 시작하면 주가가 어떻게 됩니까? 박살이 납니다. 이게 알테오젠을 우리가 마지막 기회가 남았다라고 하는 이유예요. 자, 실제로 뭐 예를 들어서 영풍제지 이런 종목들을 보시면은 순식간에 주가가 뭐 점화를 가죠. 굉장히 극단적인 상황이긴 한데 이런 주가를 보면은 세력이 모두 털어먹었구나 라는 생각을 알 수 있어요. 근데 알테오젠은 그 상황이 아니에요. 사람들이 지금 이렇게 바로 올려주면은, 만약에 빠지다가 바로 올려주면은 곧바로 추가 매수를 하는 걸 아니까, 그죠? 곧바로 추가 매수를 하는 걸 아니까, 그러면 내가 다시 이 자리에서 비싸게 팔아먹고 싶은데 추가 매수했던 사람들이 다 같이 팔거든요. 그러면 안 되겠죠. 추가 매수했던 물량 한번 털어내고 나가는 거 본 다음에 다시 이 자리를 올려서 판다는 거예요. 왜? 여기서 팔았으니까 여기서 팔고 싶은 거야. 비싸게. 그러니까 여러분들 추가 매수할 때 곧바로 주가를 올려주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알테오젠 주주분들은 이걸 알아가야 돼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알테오젠의 주가는 지금부터 여기서 잡으시면 되는데, 이 말씀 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이 이 패턴을 알아야 여러분들이 언제 매수하고 매도하는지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잠시 내용 설명을 드리고 말씀드리는 이 패턴을 바탕으로 알테오젠 어떻게 우리가 매수할지 부분까지 분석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세력이 매집을 하는 원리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다 라는 말이 있죠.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이런 일들이 계속 반복이 된다면 그건 우연이 아닙니다. 놀라운 건 다른 투자자도 똑같이 겪고 있어요. 세력이 만드는 패턴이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제가 영상에서 모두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을 드릴게요.
자, 눌러주셨으리라 믿고 이 패턴을 공개하겠습니다. 뭐냐면 2023년 6월에 현대로템의 주가가 4만원을 찍어요. 그런데 11월 달이 되니까 주가가 어떻게 돼요? 4만원짜리 주식이 2만원이 됩니다. 반토막이 났죠. 좋은 상승 추세였고 좋은 거래대금이었어요. 만약에 1000만원으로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들어갔다면 순식간에 마이너스 500만원 찍히죠. 얼마나 속상합니까? 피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 패턴을 말씀드릴 건데 이걸로 여러분들 종목이 매집이 되고 있는지, 내 주식이 언제 어떤 가격에서 올라갈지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현대로템이 11월 21일 2만원 찍고 있을 때 제가 그래서 패턴을 말씀을 드렸어요. 방송으로. 이때도 패턴을 말씀을 드렸는데, 자, 11월 21일이죠. 2023년 11월 21일이에요. 그죠? 이때 현대로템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언제 잡아야 될까요? 이런 고점일까요? 아니죠. 당연히 이런 저점이죠. 월봉상으로 봤을 때 올라가고 있는 주식이 확실합니다. 그래서 현대로템 만약 추가 매수를 한다라고 했을 때 지금 들어가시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왜? 이렇게 올라갈 거니까. 이만큼만 올라도 수익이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여기까지만 올라줘도 여러분들 수익이 60% 50%입니다. 매집이었다 그랬죠? 매집이 끝나고 올라가기 시작하면 당연히 신고가 만들 겁니다. 당연히. 자, 여러분들한테 매수하시라고까지도 말씀을 드렸고 신고가 쓸 거고 매집되고 있는 주식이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근데 제가 일봉상 흐름 보고 말씀드린 게 아니죠? 일봉상 흐름에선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월봉을 봐야 돼요. 그러면 앞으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갈 게 보여요. 제가 방송할 때 주가가 2만원이었는데 어디까지 올랐죠? 69,500원까지 올랐어요. 떨어지던 걸 여기서 방송해드렸고 주가가 정말 크게 올랐죠. 그래서 당시에 제 영상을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누르신 분들한테 제가 문자까지 보내드렸어요. 자, 보시면은 제가 직접 여러분들한테 현대로템의 문자 이렇게 보내드렸죠. 시장가 매수 우리 문자 신청하신 분들한테 드리는 단체 문자입니다. 라고요. 자, 발송일자 11월 21일, 그죠? 11월 21일 12시였는데 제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은 지금 010-4469-6279 여기로 종목명을 남겨놓으세요. 그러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여러분들한테 저한테 보내신 종목명 타점을 알려드릴 거예요. 010-4469-6279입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이 패턴을 알려드릴 테니까 반드시 이 패턴을 확인하시면서 함께 공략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문자 남기셨을 땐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저장을 합니다. 문자 남기신 분들 번호가 있으니까 가리고요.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요. 예를 들어서 뭐 현대로템이라고 종목명을 저한테 남기시면은 현대로템 구독자분들 전용 주소록에 포함을 시켜드릴 거예요. 그 주소록에 넣어드려서 단체 문자를 보내드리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구독자라고만 저장을 합니다. 자, 문자 남겨서 타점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그러면 정말 중요한 이 패턴 말씀드리겠습니다. 뭐냐면요. 월봉상 봤을 때 기존의 매물대가 있어요. 세력들은 항상 이 두터운 매물대를 먼저 찾아다닙니다. 뭐냐면 세력이 저렴하게 매집을 해야 돼요. 저렴하게 매집을 하려면 개인 투자자가 많이 매수한 매물대가 쌓여있는 자리에서 물량을 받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밑에서 받아내요. 왜냐하면은 예를 들어서 세력이 운영하는 자본이 1,000억 원이에요. 1,000억 원이라고 쳤을 때 그러면 10,000원짜리 주식을 약 1000만 주가량 매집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단순하게 계산했을 때. 그런데 10,000원짜리 주식을 매집을 할 때 딱 1,000억만 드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매집을 시작하면은 주가가 급등하기 시작하고 거래대금이 엄청 터져요. 그걸 보고 사람들이 또 단타를 들어오거든요. 세력들은 저렴하게 이 매물대를 빼앗고 싶은데 자신들의 자본은 1,000억 원이고 내가 저렴하게 많은 물량을 모아가고 싶은데 이 물량을 빼앗는 과정에서 개인 투자자도 함께 매수를 해버려요. 즉 내가 매집을 하고 있고 내가 돈을 써서 물량을 모은 다음에 주가를 급등시키려고 하는데 개인 투자자도 같이 들어온다면 털어내는 거예요. 즉 매물대 안에서 이런 상승 추세가 나타난다면 매우 수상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개인 투자자가 몰려들면 털어내요. 과거의 매물대도 이렇게 털어내고 급등할 때 들어온 매물도 털어내요. 주가는 급등시켜요. 그리고 정말 큰 시세가 나오면 사람들이 모두가 집중합니다. 이런 자리에 막 매수가 엄청 들어와요. 그렇게 세력은 물량을 팔아넘깁니다. 이런 원리예요. 그래서 보통은 일봉상 봤을 때 보이지 않던 것들이 월봉에서도 나타나고 뭐 일봉에서도 찾아볼 수 있고 일봉, 분봉 전부 다 이 안에서, 이 패턴 안에서 움직여요. 이런 패턴들을 혼자서 잡기 어렵다면 제게 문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타점 잡아드리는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물론 구독과 좋아요 누르신 분들한테만 드리니까요. 반드시 구독 버튼 해주셔야겠죠? 자, 제 번호 다시 마지막 말씀드리고 우리 종목 다시 분석 들어갈 건데 010-4469-6279입니다. 이 연락처로 여러분들 종목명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주소록에 넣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 패턴을 바탕으로 우리 종목 어떻게 분석할지 적용을 같이 한번 해보면서 공략까지 해보겠습니다. 자, 알테오젠의 주가를 보시면은 지금 7% 하락이 나왔지만은 결론적으로 얘는 또 월봉을 봐야 돼요. 얘도 월봉을 보면 참 재밌습니다. 뭐냐면 어렵게 뚫어낸 자리요. 쉽게 말하면 평소에는 여기를 못 가고 있다가 세력이 수급을 쏘면서 주가를 뚫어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세력이 수급을 주면서 주가를 뚫어내면 솔직히 세력이 수급 줄 때 거래대금 진짜 많이 터집니다. 어마어마하죠. 그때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엄청 들어옵니다. 매수를 진짜 많이 해요. 그 물량 받고 올렸다는 거죠. 그러면 이 가격이 얼마나 중요하겠냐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자리는 또 얼마나 중요하겠어요. 신고가 만들었다가 윗꼬리가 달렸지만 더욱더 큰 거래대금으로 돌파를 했어요. 그리고 지금 주가는 그 윗꼬리 중심값 안으로 들어왔다는 거예요. 정확히는 당시의 고가, 이 기준봉의 중심값까지 왔다는 거예요. 이 안에서 반등이 크게 한번 터질 겁니다. 알테오젠은 절대 이렇게 무차별적으로 떨어질 주식이 아니에요. 이걸 공략하기 위해선 제가 영상 중간에 말씀을 드렸던 이 패턴을 알아가야 되는 거예요. 이 패턴을 알고 있다면 지금 알테오젠 어떻게 공략할지도 보이는 거죠. 언제 담아야 되겠습니까? 저는 이미 여러분들에게 월봉상 거의 다 말씀을 드렸어요. 만약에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라고 하신다면 제게 꼭 문자 남겨서 알테오젠의 대응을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